질축소 성형은 여러 가지 합목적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많을 때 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될 수 있습니다. 물론 나는 살을 빼고 싶은데 살을 찌란 얘기냐? 그건 아니겠죠. 또 그래서 소리가 안 나는 것도 아니고, 정 그런 경우에는 소리만을 위한다면 질강 안에 부피감을 좀 줄 수 있는 자가지방을 이식한다든지 다른 대체물의 필러를 주사하는 방법도 질이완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적절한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티비의 산부인과 전문의 원철입니다. 오늘 질문 이쁜이수술 관련한 것들에 대한 답변이 되겠습니다. 저희 병원에 와서 질성형, 질축소 성형을 희망하시는 환자분들 중에는 질방귀에 대한 질문이 많아요. 저도 그동안 제 유튜브 채널에서 이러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지만, 뭐 이쁜이수술을 질축소 성형의 어떤 정식적인 제대로 된 수술을 한다고 봤을 때 질방귀가 줄어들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고 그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대로 된 수술을 한다면 또 질이완으로 생긴 성교 중에 소리 나는 거라면 소리가 안 나게 될 수 있고, 정확하게는 많이 감소하는 거를 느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소리가 안 나는 걸 위해서 질방귀 소리가 싫어서 수술을 하는 건 좀 과합니다. 질방귀 소리도 나는데 성감이 떨어졌다든지, 또는 그로 인해서 다른 문제가 생겼다든지 탈출증이 있다든지 하는 이런 문제가 같이 있을 때는 한 가지 수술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대하는 것이 효과가 있을 수가 있겠지만, 소리 나는 것만으로 예를 들어 앞으로 결혼도 하고 출산도 생각하는 분들이 소리 조금 나는 거 가지고 질성형을 한다 하는 분도 조금 과한 결정인 것 같고, 그거를 꼭 추천하는 분도 조금은 과한 추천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소리가 나다 보면 본인은 그것에 집중할 수가 없고 실질적인 성관계를 통한 애정의 확인 이런 것들이 좀 방해는 될 수 있습니다만, 여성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남성들이 그것을 중요시하거나 그것에 영향받지는 않는다는 게 제 임상 경험입니다. 뭐 정상적으로 소리가 나죠. 나는데 너무 크게 나면 그런 거지, 작게 나는 소리는 또 우리가 인지를 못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문제가 같이 병합돼 있다, 정말로 파트너와 성관계는 부적절한 만큼 질이 이완돼 있다, 소리도 난다, 수술하십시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심각하게 고민해서 결정하십시오. 이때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소리는 근육이 느슨해서만 나는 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다른 조직들, 특히 지방이 감소되면 소리가 나는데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출산을 하고 골반도 벌어졌는데 거기에 다이어트를 과하게 하시면 반드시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조금 정상적인 생리도 하고 모유수유 중이라면 시간이 경과하고 케겔 운동을 통해서 골반 근육도 늘린 다음에 어떻게 변하는지 견딜만 하다면 그렇게 지내시면 되고, 이러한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줄지 않거나 거기에 성감도 떨어진다면, 또 출산 계획이 없다면 질 축소 성형을 고민하시고 전문의와 상의하시는 게 맞을 겁니다.
정리를 하자면 이쁜이 수술은 질방귀를 없애줄 수 있고 많이 감소시킬 수 있는 수술입니다. 그러나 극단적인 예일 수는 있으나 손가락에 가시가 있다고 그래서 그 가시를 빼면 되는 거지 손가락을 자르지 않는 것처럼 정말 질축소 성형은 여러 가지 합목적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많을 때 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될 수 있습니다. 물론 나는 살을 빼고 싶은데 살을 찌란 얘기냐? 그건 아니겠죠. 또 그래서 소리가 안 나는 것도 아니고, 정 그런 경우에는 소리만을 위한다면 질강 안에 부피감을 좀 줄 수 있는 자가지방을 이식한다든지 다른 대체물의 필러를 주사하는 방법도 질이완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적절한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병원에 가면 기침이 나고 콧물이 나면 감기다, 뭐는 뭐다 해서 A는 B, 이때는 무슨 약, 이런 치료는 사실은 굉장히 좀 증상 대비한 그런 치료는 제가 볼 때는 일차적인 치료나 진료라고 생각합니다. 소리가 난다, 꼬맨다, 주사를 놓는다, 이것보다는 그로 인한 다른 것들을 고려하고 그 수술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다양한 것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라는 제가 오랜 경험에서 나온 충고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런 문제로 인해서 부부간의 갈등까지도 초래한다면 한 번쯤 제대로 된 전문가 선생님과 한번 만나서 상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질방귀에 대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